이공이이 이 학기 중간고사 대원외고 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 화학 반응식에서 밑줄 친 물질이 환원된 것만 한번 가볍게 쌤 정리할까요? 어, 수업 시간에 했던 거, 그죠? 산화, 환원 한번 정리할게요. 됐죠? 산소, 전자, 수소, 산화수로 볼 수 있다 그랬죠? 됐죠? 산소는 붙으면 산화, 떨어지면 환원. 전자는 떨어지면 산화, 붙으면 환원. 수소는요, 떨어지면 산화, 붙으면 환원. 산화수는 증가, 플러스하면 산화, 감소, 마이너스면 어, 환원. 됐죠? 환원된 것만 물어봤네요. 환원된 것만. 자, 환원된 것만 물어봤네요. 이쪽. 그죠? 이쪽. 이렇게 가서. 됐죠? 갑시다. 엔오에서 엔투가 됐죠? 그죠? 어, 요거 떨어졌네요. 환원. 맞네요. 그죠? 산 떨어졌네요. 환원. 되겠죠? 씨에이치포가 씨오투가 되는 거죠. 씨오투. 어, 태워서. 요건 산화죠, 산화. 아, 틀렸네. 산화. 틀렸죠? 괜찮죠? 괜찮죠? 수소가 떨어지고, 어, 산소가 붙은 거잖아. 그죠? 됐죠? 산화. 사 번에 철이, 그죠? 철광석이 됐네요. 어, 적철석이 됐네요. 산화철이 됐네요. 철 산소가 붙은 거지. 어, 산소 붙은 거죠. 산소 붙었습니다. 이건 산화죠, 산화. 틀렸네요. 환원된 거는 정답. 기역만. 괜찮죠? 정의 한번 체크합시다. 더 어렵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 문제는 좀 쉬웠고요. 이공이이 대원외고 이 학기 중간고사 통합과학 이 번 문제의 정답은 일 번에 기역만 맞습니다.